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고등학교 이 학년 생활과윤리 아, 고학평 총평을 진행하게 된 최양진이라고 합니다. 어, 일단 우리 친구들 음, 아무래도 뭐 학평 어, 이런 어떤 모의고사적인 성격의 시험에 아직까지는 익숙하지 않은 어, 그런 여러분들이 나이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끝까지 또 사탐이 우리가 어, 제일 마지막 타임에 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집중력도 많이 떨어질 수 있고 체력적으로도 많이 부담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음, 시험에 응시해준 우리 친구들 정말 수고 많으셨다라는 어, 그런 말씀 먼저 드리고 싶고요. 어, 아마 음, 공부를 많이 한 상태에서 어, 응시한 친구도 있고 아니면 아직까지 어, 선택 과목을 어, 확실하게 결정하지 않은 상태에서 어, 생활과윤리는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아마 응시한 친구들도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어땠습니까, 우리 친구들? 어, 생활과윤리 어, 할 만한 과목이든가요? 예, 어, 여러분들이 생활과 윤리는 내가 공부만 좀 한다면 얼마든지 좋은 과목, 어, 좋은 등급을 받을 수 있는 과목이고 영역이다. 어, 이렇게 어, 생각한 친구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라는 저는 바람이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들이 이제 응시하셨던 생활과 윤리는 어떤 성격을 지니고 있느냐? 일단 예측 가능한 기출 주제 중심의 출제가 이루어졌습니다. 이런 건 굉장히 제가 볼 때는 이제 고무적입니다. 우리가 생활과 윤리하면은 어, 각각의 챕터별로 어, 이런 건 나오지 하는 그런 어떤 주제들이 있거든요. 그 주제들이 거의 출제가 됐어요. 뭐 정의에서 노직과 롤스도 나오고, 자연과 윤리에서 테일러나 레오폴드도 나오고, 그다음 뭐 요나스의 책임윤리도 나와야 되고, 어, 윤리학의 분류, 뭐 뭐 메타 윤리학도 나와야 되고, 다 이제 어느 정도 우리가 예측 가능한 어, 그런 어떤 기출 주제 중심의 출제가 이루어졌다. 그래서 제가 일부러 밑에다가 뭐라고 썼죠? 익숙하다. 그래서 이제 공부를 좀 했으면 여러분들이 아마 고등학교 이 학년이나 일 학년 때 생활과 윤리를 특히 뭐 이 학년 때 많이 아, 선택한 친구들이 많았죠. 학교에서 이제 학교 시험으로, 그쵸? 어, 그런 친구들은 이제 생활과 윤리에 대한 학교 시험을 위해서 공부를 좀 한 친구들입니다. 그런 친구들은 상당히 어, 주제나 어, 이런 것들이 많이 본 것 같아, 익숙하다라는 생각들, 그런 느낌들을 많이 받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스탠다드한 주제가 출제가 된 겁니다. 이번 구월학평에서. 어, 그러면서도 어때? 깊이 있는 지식이 요구되는 그런 어떤 어, 주제가, 깊이 있는 지식을 요구하는 주제가 출제가 됐어요. 그래서 뭐 십 번, 십오 번, 십칠 번, 뭐 전형적으로 이제 우리가 볼 때 여러분들 어렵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뭐 자연과 윤리, 그쵸? 그 다음 뭡니까? 정의, 어, 시민 불복종, 어, 요런 주제들은 뭐 일반적으로 볼 때 상위, 어, 그러니까 오답률 상위 오 위 안에 자주 랭킹이 되는 주제들이죠. 특히 뭐, 어, 정의라던가 자연과 윤리는 뭐 어, 우리가 오답률을 보면은 일 위, 이 위에 자주 랭킹될 만큼 아주 고난도의 주제들입니다. 근데 그런 주제들이 그대로 출제가 됐어요. 그래서 깊이 있는 지식을 요구하는 주제가 출제되었다. 근데 그런 주제가 아니면서도 또 우리의 허를 찔렀던 문항이 있죠. 그게 바로 몇 번입니까? 사 번 문항입니다. 죽음과 관련된, 어, 죽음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출제가 됐죠. 특히 사 번 문항이 비교 문항이었는데 뭐 때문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당황했을까요? 하이데거도 어려웠지만 하이데거보다 뭐가 어려웠다? 불교와 관련된 보기가 굉장히 어렵게 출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어우, 사 번은 참 어려웠어요 라고 이렇게, 어, 느끼는 친구들이 제가 제, 제 생각에는 상당히 많았을 것이다. 만일 그게 어 그냥 뭐 별로 안 어렵던데요 이러면 여러분들 지금 기본적인 생윤에 대한 지식이 아주 탄탄한 겁니다. 어, 어, 뭐 사 번 할만했어요. 뭐 괜찮던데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느꼈, 느끼신 친구들은, 어, 생윤에 대한 일단 기본적인 지식이 매우 탄탄한 거예요. 그런 친구들은, 어, 수능장 가서 수능에서 생윤을 보셔도 특별히, 어, 지금보다 어때요? 많이 그렇게 뭐 위축되거나, 어, 어렵거나 이런 걸 느끼지 않습니다. 어, 공부가 굉장히 잘 된 친구들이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그 다음 비문학 주제에, 어, 그 비문학 주제가 미출제되는 경향이, 어, 좀 잘못됐는데, 어, 비문학 주제 출제라고 이제, 어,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미출제가 아니고 출제로 이제 바꾸겠습니다. 비문학 주제 출제 경향이 유지가 됐죠. 그래서 이제 이 번이나 팔 번이나 십삼 번이나 십팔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얘기할 때, 어, 흔히 비문학 주제라고 얘기를 하죠. 뭐 배아 복제라던가, 그다음에 정보윤리라던가, 그 다음에 안락사를 둘러싼 쟁점이라던가, 아, 대표적으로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을 때 뭐 핵심 쟁점, 핵심 쟁점이라는 게 결국 공통점을 묻는 건 아니고 차이점을 묻는 거죠. 그쵸? 어, 요런 이제 문항들이 많이 출제가 됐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얘기를 하는, 흔히 여러분들은 이제 이런 걸 비문학 주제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비문학 주제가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공부를 안 해도 돼라고 생각하는데 절대 그렇지는 않습니다. 공부를 안 하면 사실은, 어, 제시문을 읽으면서도 이게 뭘 물어보는지, 어, 진짜 여러분들이 포인트를 잡아내기가 어려워요. 그런데 지금 얘기한 주제들에 대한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지식이 있는 사람들은, 아, 이 주제가 나오면 주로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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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형으로 핵심 쟁점이 출제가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제시문을 들어가면, 예를 들어 모르고 들어가면 일 분 있다 찾을 걸 알고 들어가면 이십 초 만에 찾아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표현하는 비문학 독해라고 얘기를 하는 그런 어떤 주제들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과 공부는 꼭 필요하다라는 거 저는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제 뭐 말씀드렸던 것처럼 십 번이나 십오 번, 사 번 이런 것들은 이제, 어, 고난도 문항이었고, 역시 뭐 십이 번, 십칠 번 뭐 대표적으로 어때요? 요나스가 출제되면 반드시 어때요? 어, 여러분들을 오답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제시문, 아니, 좀 미안해요. 보기나 선택지에, 에, 활용하는 개, 어, 제시되는 개념들이 좀 뭐 호혜적이라던가, 어, 그런 표현들이 올해도 구-, 구월 학평에서 어김없이 출제가 됐다라는 거, 어, 그런 측면에서 이제 뭐 제가 함정문항에 한번 넣어봤습니다. 어, 그럼 이제 여러분들 어떻게 공부하셔야 되느냐? 어, 생활과윤리는요, 음, 가장 여러분들한테 강조드리고 싶은 게 정확해야 되는, 다 그 얘기입니다. 일단은 많이 아는 것도 중요한데 하나를 알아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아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아셔야 다른 사상하고 비교가 이루어지더라도 여러분들이 문제를, 즉 문제 출제 의도와 함께 보기나 선택지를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라는 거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면서 총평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저는 일 강, 아, 일 강이 아니죠. 해설 강의에서 여러분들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